예, 정주영 씨가 소를 훔쳐 나오고 나서 결국에는 소를 훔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다 쓰고 그랬죠. 근데 정주영 씨가 훔쳐 나온 돈 중에서 그 중에 일부는 부귀학원을 다니는 데 썼다는 얘기도 있어요. 부귀학원을 다니는데. 굉장히 좀 특이하죠. 어쨌든 그러고 나서는 그 이후에 다시 집에 들어가진 않았어요. 집에 들어갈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소를 훔쳐 나왔다는 얘기는 집안을 거의 반을 걷어낸 거나 똑같아요. 돌아가봤자 뭐 거의 맞아 죽었을 거고. 그래서 정주영 씨가 성공하고 나서 남북한의 교류가 이루어지고 나서 북한에 갔을 때 처음으로 가져갔던 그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처음에 북한에 가져갔던 게 소 1,000마리예요. 소 1,001마리를 가져갔어요. 그래서 이게 저는 생각해보면은 정주영 씨가 두고두고 아마 가슴 쓰리게 생각했던 사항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정주영 씨가 돌아가실 때는 굉장히 약간 치매 비슷하게 그걸 앓으시고 돌아가셨는데 어쨌든 이분이 돌아가실 때 숨을 거두실 때까지도 아마 그 소를 훔쳐나온 걸 나름대로 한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은 해봐요. 인간적으로는. 어쨌든 정주영 씨가 여러 차례 좌절을 하면서 여러 과정들이 있었죠. 근데 그 대표적인 사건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사건들을 보면은 인천의 부두노동자로 일을 하던 시절에 부두노동자를 하는데 여름에 노동자들끼리 몰려 사는 거예요. 사는데 그때 당시는 이가 되게 많아요. 이, 빈대, 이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특히 이제 부두노동자들이 일을 하는 노동자들이 모이는 데니까 아마 위생적으로 깨끗하지도 않았고 아마 뭐 그냥 그 숙소 자체가 그렇게 아마 괜찮은 데는 아니었겠죠. 이 사람이 이제 살면서 그 잠을 자면서 자다가 계속해서 이제 깨는 거예요. 사실 이는 제가 어릴 때도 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떨 때는 막 아기가 이를 막 이게 잡아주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 엄마가 이게 이를 이렇게 해주기도 하고 참빗으로 빗기도 하면 비가 몇 마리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정주영 씨는 그보다 한참 전이니까 이라는 게 거의 우리하고 같이 사는 시절이 아닌가. 최근에 제가 이제 베트남이나 그 캄보디아 같은 데 갔을 때 우리 같이 봉사한 사람들이 주로 뭘 하냐면 머리 씻겨주는 작업을 해요. 그 아이들 2살부터 시작해서 한 열댓 살까지 머리를 씻겨주는데 머리를 다 샴푸로 씻겨주고 깨끗하게 하고 나서 말리는 과정들을 거치는데 10명 중에 한 서너 명이 이가 이렇게 많아요. 덕실덕실해요. 어떨 때는 막 수건, 흰 수건으로 닦는데 흰 수건 위에 막 이가 막 이래가지고 수건을 다시 막 이렇게 전체를 삶기도 하고 하는데 지금도 이제 베트남이나 그 캄보디아 같은 데는 아직도 이가 이제 우리 어릴 때 같이 그렇게 막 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씻어주고 다시 씻어주고 이랬던 적이 있는데 지금 그리고 이제 이 없애는 그 약도 같이 이렇게 하고 이랬는데 그래서 이가 막 이러는 거죠. 근데 빈대 때문에 못 자니까 이제 정주영이 머리를 어떻게 썼냐면요. 테이블을 가지고 이쯤 되겠죠? 이 테이블 다리에다가, 네 군데 테이블 다리에다가, 네 군데죠, 네 군데. 테이블 다리에다가, 이 네 군데 테이블 다리에다가 세숫대야를 갖다 놨어요. 이가 자꾸 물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 테이블 위에 가서 잠을 잔 거예요. 조그마한 탁자를 갖다 놓고 탁자 다리에는 빈대가 못 들어오게 물을 떠다 놓은 거예요. 세숫대야로. 네 다리에다가. 그리고 그 탁자 위에 올라가다가 잔 거예요. 아이고, 이제는 괜찮겠다. 그래서 또 자니까 이제 괜찮은 거예요. 시원한 거예요. 빈대가 더 이상 안 무는 거죠. 왜요? 빈대가 세숫대야 물은 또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잠을 잘 자봤는데 2시간쯤 지나서 또 빈대가 무는 거예요. 보니까 빈대들이 꼭대기로 올라가지고 이렇게 낙하하는 거예요. 아니, 빈대 다리 쪽으로 타고 올라오면 되는데 다리 쪽은 물이 있으니까 빈대가 이 천장으로 가가지고 천장에서 밑으로 뚝뚝 떨어지는 거야, 배 위로. 자기 줄을 매어가지고 몇 명이요. 그래가지고 다시 또 빈대가 오는 거예요. 보니까 불을 켜놓고 보니까 빈대 놈들이 줄을 서가지고 이렇게 위에서 낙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주영 씨가 자다가 다시 깨어가지고 참 도대체 말도 안 되는 일을 하고 다시 보니까 빈대들이 공중 낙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줄지어서. 그래서 정주영 씨가 어릴 때 굉장히 큰 깨달음은, 야, 이게 그래서 정주영이 했던 얘기, 빈대 같기만 해도라는 얘기였어요. 정주영이 가장 잘하는 말이, 뭘 해보면 임원들이 야, 새로운 신규 사업이 있으면은, 아, 요즘에는 웬만한 돈 되는 이놈 저놈이 다 해서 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정주영 씨 보면은 다 돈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좀 임원들 입장에서 보면 다 할 게 없어요. 돈 되는 게 이놈하고 저놈, 섬유 이놈하고 건설도 이놈하고 저놈하고 이놈 저놈 다 해서 요즘에 돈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미 60년대에 할 일이 수두룩한데도 불구하고 정주영이라는 회장님이 생각하는 나름대로 최고 사장님이 생각하는 밑에 있는 임원들이 생각이 다른 거죠. 임원들은 뭐예요? 할 게 없습니다, 회장님 이러고. 정주영이 생각하면 답답해. 사방에 할 거 투성인데. 그리고 웬만하면은 안 됩니다. 근데 안 되면 그냥 안 됩니다가 아니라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유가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요즘에도 많은 사람들하고 특히 젊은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대부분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이유를 어떻게 그렇게 잘 찾아내는지. 이유도 수십 가지씩 찾아내요. 한두 가지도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부정적인 거고 안 되는 거고 안 되는 이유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참 제가 답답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정주영 씨도 정주영이 가장 많이 경영하는 내내 20대 중반 이후에 계속 경영이 돌아가실 때까지 했던 이유가 임원들이 아들, 자식들이 해봤다 야단치는데 가장 큰 테마가 너 해보기나 했어요. 그러니까 안 됩니다. 그냥 이론적인 안 됩니다. 너 진짜 해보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안 통하고 해봤냐는 얘기죠. 대부분 사람들은 뭐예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 안 되는 이유도 가지가지야. 그 정주영 씨는 뭐예요? 깨달은 결론이 뭐예요? 야, 빈대도 머리를 써가지고, 어? 천장으로 가서 천장에서 다시 자유낙하해서 배 뜯어먹으려고 하는 판에, 너라는 인간이라는 놈이, 너 전무라는 놈이, 상무라는 놈이, 부사장이라는 놈이, 너 좀 제대로 좀 해봤냐? 온갖 방법을 통해서. 해놓고 나서 온갖 거 다 했는데도 안 됩니다 하면 말이 되는데, 하기도 전에 미리 안 됩니다, 미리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하면은 도대체 할 게 뭐가 있겠냐 라고 하면서 답답해했던 적이 있는데, 그래서 정주영 씨가 그 인천 부두 노동자 하면서 어떤 게 정말 정말 빈대 같기만 해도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다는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이 시간에 제가 좀 하고자 했던 얘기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특히 우리나라 자원이 많지 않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 자신은 어때요? 여러분 자신이 아버지가 대재벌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또 스마트한 것 아니잖아요. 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꿈들은 많아요. 아, 돈 부자였으면 좋겠다. 건물주였으면 좋겠다. 뭐 실장님이었으면 좋겠다. 아, 뭐 그냥 맨날 그냥 골프만 쳤으면 좋겠다. 아, 그냥 먹고 사는데 지장 여러 가지 욕망들이 많아요. 다 결론들이 결론. 근데 과정은요? 꿈에 관한 결론들은 많은데 이 꿈을 어떻게 이루겠느냐 하면은 그 과정에 관한 얘기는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과정이 이렇게 없는 나라가 또 세상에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최근에는 뭐 국회의원 선거도 하고 끝났습니다만 지금 향후는 어떻게 될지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만 과정이 철저하게 생략되고 철저하게 결론만을 좀 주장하는 나라가 아닌가, 너무나 많은 부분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또 연구하는 또 나름대로 이 대학에 와서 학위를 따면서 과정에 관해서 좀 배웠으면 좋겠다. 저는 프로세스. 미국에 와서 공부하면서 특히 제가 로스쿨에서 배우면서 제일 그냥 딱 한 가지만 배우라고 하면 due process예요. 법률의 절차나 과정. 그래서 결과도 아니고 결론도 아니고 심지어는 상당히 많은 로스쿨 문제들이 그냥 문제가 딱 한 문제예요. 어마어마하게 긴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두고 그냥 discuss예요.
아니, 문제가 question이 그냥 discuss예요. 그럼 뭘 discuss 할까요? 뭘? 어떻게 discuss 할까요? 그 결론은 뭐예요? 뭘? 아니, 뭐 discuss를 하려면 뭐 주제를 주셔야지. 지금 문제를 주셔야지. 아, 문제가 없다니까요? 그 문제는 어떻게 찾아요? 문제는 네가 찾아요. 네가. 아니, 교수님이 문제를 주셔야지. 아니, 문제를 네가 찾으니까. 이게 등록금 8천만 원 받는 거고, 등록금 500만 원 받는 거예요. 문제를 주고 문제를 받는데 등록금 400만 원, 500만 원 받고요. 문제를 안 주고 네가 문제를 풀으라고 해요. 이건 등록 1년에 등록금 얼마 받아요? 등록금 8천만 원 받아요. 생활비까지 하면 1억 5천만 원 받고 1년에 가르치는 게 뭐예요? 문제를 네가 찾아봐요. 그래서 누적적 그 이득에 관한 것도 보면은 뭐 제가 과제에서도 사례를 살펴봐라 뭐 등등도 했지만 특히 이제 뭐 이미자와 뭐 나훈아 그리고 이수만과 양현석 등등을 여러 프로세스를 줬던 거를 여러분들이 프로세스를 통해서 좀 답을 찾았으면 좋겠다는 게, 그래서 답은 자, 여러분들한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뭐 저든지 여러분의 아버지든지 간에 고래를 한 마리 여러분들한테 줬다 그래봐요. 어마어마하게 큰 고기죠. 자, 몇 년을 먹고 살 수 있어요? 길어야 한 달이에요. 그 고래 금방 썩어버려요. 그거 말고, 고래 말고 그냥 피라미 잡는 법, 그냥 조그마한 메기 하나 잡는 법을 알려주면 어떻게 돼요? 평생 굶어 죽지 않아요. 그럼 메기 잡다가 뭐 광어도 잡고, 광어 잡다가 도다리도 잡고, 도다리 잡다가 곰치도 잡고, 뭐든지 잡다 보면 뭐예요? 나중에 큰 고기도 잡고, 그러다가 뭐 고래도 잡고 상어도 잡고, 잡고 나서 또 아니 보관을 오래 못 하잖아. 아무리 아니, 고래를 도대체 얼마나 큰 냉장고에 보관할 거예요? 냉장고에 보관을 한 달 또 얼마나 갈 거예요? 근데 고래 잡는 법을 알려주면 어떻게 됐어요? 평생을 굶지 않고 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로세스에 관해서 조금 굉장히 경영학은 가르치는 거는 답이 하나도 없어요. 특수 논제잖아요. 그 특수 논제는 뭐냐면 도대체 질문이 뭐예요? 그 여러분은 뭐가 질문이라고 생각해서 경영학에? 이번 학기의 수업 자체가 경영학 특수 논제예요. 그럼 뭐가 특수하고 논제는 또 뭐예요? 뭐가 논제예요?
이게 논제입니다. 저게 논제입니다. 아니요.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가 경영학에 의미 있는 논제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 이번 학기나 기타 여러분 뭐 이번 시간에 등등해서 찾아내고 관심을 가져야 될 게 뭐가 논제가 될 건가? 뭐가 좀 궁금한가? 이걸 찾아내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그 유럽의 많은 공부 방법들, 미국의 많은 공부 방법 핵심이 질문이고 그 질문에 답은 없어요. 답은 어떻게 찾아요? 답은 여러분들이 찾아내는 거예요. 어디서 찾아내요? 여러 군데서요. 경우에 따라 철학서적에서, 언어의 이공학 속에서, 요즘 AI나 산업화 뭐 등등 변해요. 그러면 이 속에 여러분 연구할 건, 연구라는 게 뭐예요? 뭘 연구해요? 아, 뭘 연구할 거는 누가 찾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는 산업화 등등, 산업화는 여러분 돌리는 건 아니잖아요. 서비스 회사나 제조 회사에서 돌리겠죠. 그럼 여러분은 뭐 하는 역할이에요, 도대체? 여러분 중소기업 사장이랑 뭐고, 여러분 그 중소기업 컨설턴트는 뭐 할 거며, 여러분이 던질 화두는 뭐예요? 연구자가 해야 될 거는 도대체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고 이거 세상에 돌아가는 거의 핵심은 뭐고, 이거의 백그라운드는 뭐고, 배경은 뭐고, 철학은 뭐냐, 이런 거에 관한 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경우에 따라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나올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 카르타고 전쟁에서 나올 수도 있고, 상당히 많은 부분의 그 물자들이나 그 전략 같은 것도 전쟁에서 나온 것도 많아요. 또 상당히 많은 것들은 철학에서 나온 것도 많아요. 상당히 많은 것들은 물리학에서 나온 것도 많아요. 자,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윈도우 같은 것도 뭐예요? 공학 기술이에요. 근데 어디서 쓰고 있어요? 배달의 민족에서 다 쓰고 있잖아요. 컴퓨터에서, 모바일에서 스티브 잡스 걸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럼 경영학은 뭐예요? 아니, 애들 배달하는 배달통하고 배달의 민족하고 우한 아이들하고 그리고 독일 회사하고 나는 뭐며 쿠팡은 도대체 뭐며 AI는 뭐고 4차 산업은 뭐고 내가 연구할 과제는 뭐고 내가 할 수 있는 feasible 할 수 있는 내가 연구할 수 있는 건 뭐고 할 수 없는 건 뭐고 내가 관심을 가지는 건 뭐고 아는 건 뭐고 모르는 건 뭐고 나는 도대체 이걸 왜 공부해야 되고 이런 등등을 다루는 과정들이 사실은 이게 이 경영 특수 논제 과정이고 이런 과정들이 사실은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심지어는 뭐 삼성이라든지 세계 메이저 회사들 같은 경우도 인문학을 가르쳐요. 그리스 로마 신화를 가르쳐요. 심지어는 성경을 가르치기도 하고 그 철학 속에서 제품이 나오는 거거든요.
성경에서도 보면 뭐 크리스찬이든 아니든 간에 성경은 일반화된 거의 뭐 셰익스피어 4대 전집보다 더 많이 읽는 게 사실은 4대 비극보다 더 많이 읽는 게 사실 성경이니까. 그럼 성경책 보면 그러잖아요. 제일 큰 질문들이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럼 나는 뭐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묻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 예수님은 누굽니다라고 뭐 얘기하기도 하고, 뭐 더러는 누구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 보면은 특히 이제 자본주의, 우리가 이제 특히 이제 그 돈과 관련된 경제 경영에서 많은 것들을 다루고 많은 것들을 연구를 하는데 실제로는 뭘 연구해야 될까요? 특히 AI 시대에 나는 뭘 연구해야 될까요? 우리는 뭘 연구해야 될까요? 나는 질문들을 했을 때 우리는 뭘 연구해야 되고 나는 특별히 뭘 연구할까요? 내가 지금 여러분들보다 조금 뭐 선배들 5학기 뭐 중간에서 어떤 사람은 또 수료한 분들 중에서도 논문을 쓰겠다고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몇 분이 계시는데, 이분들도 보면은 막 연구 모형을 만들고 뭐 설문지를 만들겠다고 막 만들어 오는데 이 속에 보면 철학이 없어, 철학. 이 철학은 이 연구를 하잖아요. 이 연구잖아요. 연구자는 일종의 철학자예요. 철학자. 내 연구 토픽은 휴머니즘인지 조직학인지 내 연구 토픽을 통해서 추구하고자 하는, 탐구하고자 하는 게 뭔지를 먼저 둬야 기본으로 그 다음에 아, 내 논문에서 밝히고자 하는 건 뭘 밝히고 싶었다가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냥 연구 모형 나오고 설문 나오고 결론 나오고 막 다 나왔어요. 근데 이 논문을 왜 썼니? 무엇을 하려고 썼고 이게 의미하는 건 뭐니 했을 때 철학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요즘에 같으면 사람들 못 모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모이면 이제 얘기를 할 기회가 많은데 못 모여가지고 제가 다음 주에 소집을 했어요. 제발 좀 학교 와라. 그래서 뭐 화요일인데 수요일 좀 제가 좀 학생들 얘기할 건데 와서 좀 뚝뚝 떨어져 앉아가지고 사회적 거리두기라 그러죠. 이렇게 이 졸업 대상자들인데 10여 명 모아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려고요. 제발 이 논문에 이제 거의 졸업할 때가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철학이 없어요.
공부를 하는데, 연구를 하는데, 네가 이 연구를 왜 했니? 왜 하니? 했을 때 이 연구를 하고자 하는 제가 학문적 의미는 이거고, 실무적으로는 어떻고, 추후에는 어떻고, 이 배경은 뭡니다가 있어야, 그래야 이게 아니, 이게 어떤 여자분이 관심이 있어. 그러면 왜 관심이 있니? 했을 때, 아, 그냥 순박해 보여요. 그럼 어디가 그렇게 순박해 보이더니 부터 시작해서. 이게 뭔가, 아, 그러면 뭔지는 모르지만 끌려요. 그냥 그 뭔지는 뭔데? 부터 시작하면 할 얘기가 많잖아요. 아, 그냥 눈만 보면 그냥 약간 푹 빠져들어요. 아, 뭐, 너무나 그냥, 멀리만 있어도 패션이 그냥 너무 마음에 들어요. 뭐. 노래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뭐. 아이돌 스타가 뜨는 경우에도 너 왜 그쪽에 BTS에 뭐 팬클럽이 있는지 했을 때 이유도 있듯이. 근데 우리 논문에는 우리 학생들이 이제 그 메타기신 하다 보면 논문을 막 나름대로 쓰기도 하고 틀을 뭐 짜기도 하고 막 모형을 돌리기도 하고 연구 분석을 하기도 하는데 다시 제일 첫 단계 부분에서 없는 거예요. 마치 우리 중고등학생 학생들 같이. 막 공부를 학원을 가라는 가는데 내가 왜 공부하니까 없으면 어떻게 돼요? 어느 순간에 잠깐 흔들면 뭐예요? 집어 던지고 그냥 공부 때려치는 거죠. 공부는 했는데 의사는 됐는데 할 일이 없으면 뭐예요? 난 의사는 왜 되는지 몰라. 그럼 뭐예요? 이상한 몰카 촬영이 나오고 여학생 희롱이 나오게 되고. 그럼 나중에는 뭐가 되노? 의사가 되고 나서도 문제예요. 관심이 없어서 의사는 엄마가 되라고 됐는데 원래 관심이 없어. 근데 나는 돈 많이 번다 그래서 했는데 돈은 또 못 벌어 보니까 생각보다. 돈은 누가 벌어요? 돈은 사업하는 놈들이 다 벌어. 그럼 내가 의사는 왜 했지? 하고 맨날 고민할 거 아니에요. 공부 제가 훨씬 못했는데 쟤는 돈은 나보다 더 벌었는데 돈 벌 거면 차라리 딴 거 했어야 되는데 의사 되고 나서 막 의사하면서 막 계속해서 고민에 빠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많은 그 고상한 의사들이나 상당히 많은 그 아나운서들, 심지어는 판검사들 중에서도 이상한 행동을 해가지고 최근에 막 문제가 되기도 하잖아요. 판사가 됐어. 근데 나는 관심은 별로 없어. 그러니까 제주도 앉았다가 괜히 뭐예요? 막 이게 이상한 촬영이나 계속하고 앉아있고. 유명한 아나운서인데 내가 왜 뭐 말 잘하고 똑똑하니까 아나운서 됐어. 근데 어차피 철학은 없어. 그 남는 시간은 다 맨날 뭐예요? 동영상 돌고 다니면서 뭐 치마 밑에 촬영이나 하고 앉아있고. 그래서 경영학 중에서 상당히 많은 그 부분 중에서 기업가는 누군가, 그리고 부자들, 그냥 부자들, 자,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근데 부자가 도대체 누구냐? 부자는 도대체 부자와 부자 아닌 사람을 어떻게 구분할 거냐? 그럼 부자들이 할 일이 뭐냐? 자, 부자는 누구냐? 여러분들은 부자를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자, 부자. 얼마만큼 가져야 부자예요?
도대체 얼마만큼 가져야 부자라고 여러분 얘기하고 싶겠어요? 얼마 정도 가지면 부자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옛날에 주택복권 당첨이 1억이었어요. 1억이면 옛날에 강남의 아파트를 3채 샀어요. 지금은 로또 복권 당첨이면 10억 받으면 강남의 아파트를 3채 살 수 있을까요? 강남에 괜찮은 아파트 3분의 1 가격 정도 돼요. 그럼 도대체 부자가 옛날에 1억이면 대부자였는데 지금은 10억도 부자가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은 도대체 얼마를 벌어야 부자가 될 거예요? 잠깐 쉬었다가 도대체 얼마를 벌어야 부자가 되는지 잠깐 얘기하고, 그 다음에 부자들은 도대체 뭘 해야 되는지, 부자가 돈 플러스는 또 뭐가 알파가 있는지를 연구를 해볼게요.